안녕하세요. 토씨티비의 토씨입니다. 저에게 올해 십이월은 게임에 큰 기대를 갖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 이유는 십이월 발매 예정인 게임을 소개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발매 예정인 신 사쿠라 대전. 신 사쿠라 대전은 가공의 천구백사십 년대 도쿄를 무대로 악과 맞서 싸우는 제국 화격단의 활약을 그린 액션 어드벤처입니다. 메인 캐릭터 디자인이 여성 캐릭터 하나로 어렸을 때 제 마음을 강타했던 오나 여신님 작가 후지시마 코스케가 아닌 블리치 작가 쿠보 타이토를 기용함으로써 제 마음에 같은 기분. 하지만 체험판을 플레이해본 후 더욱더 큰 문제는 캐릭터 디자인이 아닌 액션의 타격감이었습니다. 캐릭터는 보면 볼수록 익숙해져갔지만 액션에서의 타격감은 기계의 묵직함이 아닌 허공을 가르는 듯한 가벼운 타격감으로 느껴졌습니다.
望月流忍法奥義。
おい、イング。なんとかって言ってたな。貴様に名乗る七度。
십이월 십이일 발매 예정인 고스트버스터즈 더 비디오게임 리마스터드. 팬들과 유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이천구 년 작품 고스트버스터즈 더 비디오 게임의 리마스터 버전으로 그래픽이 향상된 게임이라고 합니다. 십이월 십구일에 발매 예정인 무쌍 오로치 쓰리 얼티메이트. 무쌍 오로치 쓰리 확장팩인 얼티메이트에서는 신규 캐릭터 가이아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새로운 전투를 그린 스토리와 전작에서는 언급되지 않았던 에피소드가 추가되어 전작에서 아쉽게 느꼈던 부분들이 보완된 사이드 시나리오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스토리만 보완된 것이 아니라 액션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각 캐릭터로 고정됐던 신기를 교체 가능하게 하여 자신의 취향대로 액션 스타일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모든 캐릭터로 새로운 액션을 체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세 명의 한조가 되는 파티 배틀에서는 아군의 무쌍 난무, 무쌍 오일을 차례차례로 연결할 수 있는 무쌍 스위치 콤보가 추가되어 보다 화려한 액션을 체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下がってな。
마지막으로 십이월 오일에 발매 예정인 오네 찬바라 ORIGIN. 제가 이 게임을 마지막에 소개하는 이유는 한국 발매가 아직 미정이기 때문인데요. 비키니를 입고 칼부림하는 통쾌한 B급 액션 게임인 오네 찬바라 ORIGIN. 또 오네찬바라와 오네찬바라 투에 해당하는 에피소드가 풀 에이치디 영상으로 제작된 것 외에 스토리에 새로운 해석을 가했다고 합니다. 캐릭터는 개인적으로 잘 뽑혔다고 생각하지만 한글 발매가 아직 미정이기 때문에 조금 아쉽다고 생각드는 작품입니다. 물론 이 게임은 스토리보다 비키니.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게임 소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구독.